오늘 이 시편 33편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항상 이 시편은 그렇습니다. 22절까지 있으면 히브리어의 알파벳이 22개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알파벳 순서를 따라서 아주 정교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하는 시가 되죠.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면 1절부터 22절까지 이제 알파벳 순서를 따라서 쭉 노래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을 보면 이제 공통되는 이 주제어들, 키워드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송해라 이렇게 얘기하죠. 즐거워하고 찬송해라. 이게 1절도 있고 2절도 있고 3절도 있고 즐거워하고 찬송하고. 그 다음에 이제 4절부터 보면은 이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고, 그죠? 그 다음에 6절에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셨고, 그래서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9절까지 말씀이죠. 말씀. 그 다음에 10절부터는 계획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11절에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래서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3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굽어 살피신다 하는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13절에도 굽어보시고 살피시고, 14절에 굽어 살피시고, 15절에 굽어 살피시고, 굽어 살피시는 역사가 나타나죠. 그 다음에 이제 16절부터 19절은 하나님의 이제 구원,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고 용사가 힘이 세도 구원하지 못하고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20절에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란다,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신 도움과 방패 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22개의 알파벳의 시가 굵직한 이 주제를 갖고 전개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1절부터 3절까지 보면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죠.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럽니다. 자, 여기 이제 의인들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정직한 자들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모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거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짐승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얻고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죄 사함을 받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 애쓰는 이들, 바로 의인들, 정직한 자들입니다. 자, 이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 의인들아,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송하는 자는 피의 공로로 구속함을 받은 자들이 찬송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찬송은 마땅히 할 바로다. 예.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성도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것. 그래서 우리 교리에도 보면 성도들에게 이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주 기본적인 교리 질문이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게 인생의 제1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즐거운 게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오직 우리 하나님이 가장 즐거워할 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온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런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2절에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자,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하라. 이것은 성전에 있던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들이었죠. 수금과 비파로. 3절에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자, 이스라엘에서도 노래를 그냥 옛날에 부르던 걸로만 하지 않고 신곡을 불렀습니다. 새 노래. 보통 보면은 이제 청년 때는 새 노래에 대한 갈망이 큽니다. 새로운 찬양이 나오면 그거 익히고 배우고 듣고. 근데 이제 나중에 생활이 바쁘시다 보면 새 노래가 자꾸 나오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시죠. 왜 이렇게 자꾸 모르는 노래만 하냐? 죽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새 노래를 이제 모르니까 이렇게 자꾸 새 노래라고 생각하고 즐겁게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자꾸 새 노래, 새 노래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새로운 측면에서 발견하고 표현한 것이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날마다 새롭게 표현하고 발견하며 고백하는 것, 이게 사실은 새 노래가 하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도 뭔가 새로운 것들이 필요하죠. 음식도 날마다 똑같은 걸 먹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먹기를 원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도 새 노래로 찬양하는, 그러니까 새 노래로 찬양할 제목이 있다라는 건 그만큼 우리의 삶에 날마다 함께 하시는 주의 은혜의 새로운 면을 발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노래로 찬양하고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하자. 예, 아주 즐거운 소리로, 예, 슬픈 소리로 하지 말고 즐거운 소리로 연주하자. 그래서 1절부터 3절까지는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전에 나온 백성들에게 성도가 마땅히 해야 될 바가 뭐냐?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의 직설법과 명령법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 받으면 당연히 드는 생각이, 나에게 이렇게 크신 은혜를 베풀었는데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해야 되지? 뭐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 앞에 나아가는 백성들, 마땅히 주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자, 이제부터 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인생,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중요한 요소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며, 정직하다는 건 뭡니까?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되게 붙들고 나아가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진실되게 역사한다는 것이죠. 말씀이 약속한 것이 성취되고, 말씀이 약속한 것을 우리에게 기다리다가 성취가 될 때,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변함이 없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고, 그 다음에 그가 행하시는 일, 그가 행하시는 일, 이게 이제 그가 행하시는 일은 창조하심도 있고, 지금 이 땅을 경영하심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을 심판하심도 있죠. 그러니까 창조, 경영, 인도, 심판.
과거, 현재, 미래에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진실하시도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직하게 반응하면, 이걸 순종이라고 그러죠. 진실하게, 진실되게 순종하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5절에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게 뭐냐? 공의와 정의. 자, 공의와 정의는 평등하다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피조물의 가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것, 이게 공의입니다. 자, 사람이 왜 존귀합니까? 왜 차별이 없는 겁니까? 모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존귀한 부분을 드러내야죠. 겉으로 드러내는 것, 그가 갖고 있는 지위, 이런 것 때문에 그를 차별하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귀한 자기 때문에 드러내고 세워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피조하신 이 세상에 있는 가치를 그대로 존중하고 드러내는 걸 기뻐하십니다. 공의와 정의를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본연의 가치가 드러나야 되는데 사람의 욕심과 사람의 이 포악함으로 이 세상을 이제 한두 사람의 힘 있는 사람들이 좌지우지하고 그래서 그곳으로 신음하며 아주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이 원하는 것은 이 세상의 본연의 가치가 회복되는 것. 내 인생의 본연의 가치가 회복되는 것. 이게 바로 공의, 정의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자, 인자라는 건 뭐냐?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충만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어그러뜨리고 망가뜨리지만 충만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많이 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긍휼을 구하며 가야죠. 그 다음에 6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자, 아까 이 말씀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직하다고 그랬죠. 근데 이제 이 여호와의 말씀은 온 세상을 지으시는 창조의 원동력과 창조의 동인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되었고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입의 기운, 기운은 입의 바람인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루셨도다라는 겁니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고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 하신 역사들을 말하죠. 바닷물을 무더기같이 쌓고, 홍해가 갈라질 때도 이런 표현이 나오죠.
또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다. 여기 깊은 물은 원래대로하면 깊은 물들입니다. 물들, 이걸 이제 장엄의 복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의 무서움을 얘기할 때 많은 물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물들, 복수인데 이 복수 많다라는 게 아주 위험 있고 장엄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깊은 물, 물들이 깊이 많이 있으면 무섭죠. 깊은 바다 들어가면, 검푸른 바다 들어가면 시급합니다. 깊은 물을 하나님께서 곳간에 두시도다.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신다는 겁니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시고 창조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온 피조물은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해야 될 마땅한 반응은 뭐냐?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지고 명령하심에 견고히 서도다. 자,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붙드시고 경영하시는 역사들을 말하죠. 그거를 10절부터는 계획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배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자, 나라들이 갖고 있는 계획, 아주 국가적 프로젝트죠. 또 민족들의 사상, 민족 우월주의부터 시작해서 가진 사상, 이 사람들을 뭉치게 하는 힘 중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사상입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이데올로기라고 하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결국은 어떻게 하느냐? 무효하게 하시다는 것. 무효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내 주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 사상을 무효케 하시고. 그래서 예전에 공산주의의 바람이 소련을 중심으로, 구소련을 중심으로 막 부를 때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소련이 붕괴가 되죠. 그러니까 사상이 무효케 되는, 그러니까 학자들의 검증이 이제 실패한 것으로, 국가적인 실험이 몇십 년 만에 실패한 것으로 끝나게 됐죠. 그래서 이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 하나님. 11절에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작정하심이 변함없이 끝까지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사상을 의지하는 자, 이 세상의 국가의 계획을 의지하는 자, 국가의 계획은 그때그때 달라지고 사상은 세기와 세기를 넘어 달라지는데 끝까지 사람을 붙들어 줄 수 없다는 것이죠.
12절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럽니다. 자, 이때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그리고 그 나라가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함받은 백성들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왜? 이런 백성들은 12절, 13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인생을 살피시고, 그리고 14절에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신다. 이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동작이 조금씩 다릅니다. 굽어서 본다. 관심을 갖고 보는 거고, 인생을 살피는 건 아주 그 속마음까지 꿰뚫어서 살펴보시고, 이런 굽어보심과 살펴보심으로 이 세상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을 다 굽어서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15절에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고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그렇죠. 모든 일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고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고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도다. 그러면 누가 구원하느냐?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셔서 그들의 영혼을 건지시고 굶주릴 때에 살리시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자비를 바라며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큰 힘이 됩니다. 하나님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기도가 우리 인생의 큰 힘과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20절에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요. 자, 여호와를 바라미, 여호와를 기다린다는 것이죠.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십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세상 사람들이 돕는 걸로 도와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는 세상에 없는 것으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죠. 세상에 있는 것으로 도와주면 세상 사람을 의지하지 왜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는 세상의 것으로 할 수 없는 것으로, 하늘에 속한 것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은 큰 도움이 되죠. 그리고 우리를 방패처럼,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 거룩하신 이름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이 최종적인 간청은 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 자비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이제 구하고 기도하는 데는 이런 이제 흐름이 있었던 것이죠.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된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하신 대로 계획을 갖고 계셔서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 계획은 변치 않고 영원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살피시고, 그리고 그 백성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나가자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다 우리의 힘으로 헤아릴 수 없어도 우리 인생을 헤아리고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비를 구하는 자들을 기쁘게 여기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33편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드리는 시였는데, 이게 이 알파벳으로 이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건 기억하기가 쉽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온 세상을 통치하심, 하나님의 계획의 영원함, 우리 인생을 굽어 살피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자. 이게 이제 성도들의 마음에 갖고 있는 하나님께 피의 공로를 의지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갖추어야 될 마음의 태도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백성으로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이 여호와를 즐거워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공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회복시켜 주시고 주의 뜻을 알게 하시며 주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의 긍휼과 자비를 구할 때 주여 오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